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사노라면 간주 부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곡에는 없는 부분인데 한번 임의로 만들어봤습니다. 한번 들려드릴게요. 그냥 새파랗게 젊다는 걸로 가겠죠. 자, 먼저 첫 부분에 61마디의 첫 부분 보시면은 3번 줄 7플랫, 4번 줄 9플랫. 지금 보통 주로 손 모양은 이렇게 두 가지예요. 이렇게 두 칸 차이 나서 위아래 누르거나 아니면 한 칸 차이 나거나 아니면 이렇게, 그러니까 뭐 세네 칸씩 차이 나는 줄은 거의 없으니까 그 모양을 일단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서 첫 부분에 3번 줄 7플랫, 4번 줄 9플랫, 그 다음에 두 번째 2번 줄 8플랫, 3번 줄 7플랫 이렇게 누르시고 다시 두 개를 두 줄 치는 거예요. 자, 이때는 두 줄씩만 치는 연습을 반드시 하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그 다음에 1번 줄 5플랫, 2번 줄 7플랫, 그러고 나서 1번 줄 7플랫, 2번 줄 8플랫 하고 이렇게 딴다다, 그 다음에 8플랫, 10플랫, 10플랫, 12플랫 그대로 올리고 다시 또 그대로 두 칸 내려오고 다시 아까 좀 전에 눌렀던 7, 8플랫, 그 다음에 1번 줄 5플랫, 7플랫, 그리고 다시 1번 줄 7플랫, 8플랫 이렇게 되죠. 다시 연결해 볼게요. 3, 4, 하나. 여기까지 끝났죠. 그 다음에 다시 또 아까 우리 눌렀던 요 그대로 운지들이 계속 연결돼요. 여기서부터 2번 줄 8플랫, 3번 줄 7플랫, 다시 또 1번 줄 7플랫, 2번 줄 8플랫, 그리고 이 상태 그대로 쭉 올려서 1번 줄 12플랫, 2번 줄 13플랫 하고 1번 줄 10플랫, 2번 줄 12플랫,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하고 두 칸 내리고 아까 8플랫, 7플랫, 8플랫, 8플랫, 10플랫, 10플랫, 12플랫 이렇게 되죠. 연결해 볼게요. 셋, 넷, 하나. 자, 그 다음에 65마디에 한 박자 쉬시고 다시 아까 처음에 눌렀던 두 번째 똑같죠. 자, 여기서는 코드가 바뀌면서 약간 음계가 바뀌었어요. 그대로 아까 원래 7, 8이었는데 7, 9로 E7 코드 톤이니까 7, 9로 한 다음에 한 번 더 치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대로 2번 줄만 하나 8플랫, 다시 또 7, 9로 돌아오죠. 그 다음에 1번 줄, 2번 줄 5플랫, 5플랫. 자, 그 다음에 1번 줄 7, 아, 제가 아까 거꾸로 했네요. 전체 연주할 때는 1번 줄 7에서 8까지 hammering, 그 다음에 2번 줄 10플랫, 8플랫, 3번 줄 9플랫, 8플랫, 그리고 3번 줄 7플랫 이거네요. 자, 이렇게 되죠. 자, 다 그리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오죠. 항상 자, 여기서는 이제 줄 건너뛰기 그 연주예요. 처음에 1번 줄음이 계속 중앙에 있는 거예요. 먼저 2번 줄 10플랫에서 치고 1번 줄 7플랫 치고 2번 줄 8플랫 치고 1번 줄 치고 3번 줄 11플랫 치고 다시 1번 줄 치고 9플랫 치고 3번 줄 다시 이렇게 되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3번 줄 7플랫 누르면서 이렇게 끝나죠. 그러고 나서 다시 아까 우리 쳤던 거 2번 줄 8플랫, 3번 줄 7플랫, 그리고 1번 줄 7플랫, 2번 줄 8플랫. 그리고 아까 그대로 아까 운주와 똑같아요. 여기 치고 치자마자 손을 떼고 3번 줄 개방이냐. 그리고 4플랫, 3번 줄 4플랫 누르고 풀링이에요. 5플랫 풀링, 7플랫 풀링, 9플랫 풀링. 자, 여기서 중심을 이동해야 돼요. 여기까지. 쳤죠. 1번, 2번, 3번 손가락, 그 다음에 2, 3번 그대로 이동해서 9플랫 개방현. 자, 이때는 치고 뜯으면서 개방현 소리를 내주는 거야. 한번 치고 한번 또 치고 소리 내주고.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해요. 이게 풀링을 개방현 소리를 내려면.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4플랫 치고 처음엔 개방현 두 번, 4플랫 개방현, 5플랫, 7플랫 개방현, 9플랫 개방현, 다시 또 7플랫 개방현, 그리고 6플랫 개방현. 이렇게 되죠. 그러면 바로 1번 줄 12플랫, 2번 13플랫, 10플랫, 12플랫, 이 스케일이에요. 이것도 그대로 9플랫, 8플랫, 10플랫, 7플랫, 8플랫, 5플랫, 7플랫. 그 다음에 2번 줄 5플랫, 5플랫, 3번 줄 5플랫, 5플랫, 2번 줄, 3번 줄, 그 다음에 3번 줄, 4번 줄 7플랫, 7플랫. 그러고 나서 2번 줄 8플랫, 3번 줄 7플랫 하고 나서 슬라이드 하셔도 그냥 치셔도 되고 1번 줄, 3번 줄 7플랫, 7플랫, 그리고 1번 줄 3플랫, 2번 줄 4플랫, 그리고 1번 줄 2플랫, 2번 줄 개방현, 다시 그대로 1번 줄 1플랫, 2번 줄 개방현.
자, 한번 천천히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 셋, 넷, 하나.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다시 한 번만 천천히 띄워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3, 4, 하나. 그리고 셋, 빠르게 들어가겠죠. 자, 이상으로 사노라면 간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사노라면 연주법이 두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 슬로우 부분하고 좀 빨라지는 템포가 빨라지는 부분 두 가지로 나눠서 앞부분 파트 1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피아노로 이렇게 반주가 이루어져 있는 건데, 예, 허성욱 씨가 쳤겠죠. 굉장히 피아노 잘 치시는 분인데 여기서는 이제 앞부분은 원래 원곡은 안 그런데 앞부분은 제가 살짝 장난스럽게, 예, 재밌게 보헤미안 랩소디 전반부 피아노 부분을 넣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G만 6번 3플랫만 누르시고요. 새끼손가락을 여유로 놔두세요. 자, 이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피크를 무릎에 놓으시고 손으로 치시다가 피크를 잡고 다시 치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손에 껴서 어차피 아르페지오가 빠르거나 한 게 아니니까 하셔도 돼요. 그럼 뭐 여러분들 편하시대로 하시면 돼요. 자, 일단 근데 피크를 쥐고 하셔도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피크를 쥐고 하겠죠. 일단 손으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그러면 6번 줄 3 치고 4번 줄, 3번 줄, 2번 줄, 1번 줄까지 쭉 개방현. 치고 3번 줄 개방현 치고 2번 줄 3플랫 때 새끼손가락 눌러요. 다시 또 3번 줄 치고 6, 4, 3, 2, 1, 3, 2, 3.
하고 노래가 나오죠. 이때부터는 자, 사노라면 사노라, 이때는 그냥 우리 그 일반적인 그 슬로우 고고주법 6 3 2 3 1 3 2 3 6 3 2 3 1 3 2 3 계속 언제 그죠? 계속 그 다음에 밝은 날도 G 밝은 G7에서 6 바꿔주고 노게 A-7 그대로 5 3 2 3 1 3 2 3 D add 9 여기서는 4 3 2 3 1 3 2 3 또 G 계속 G 2 3 13마디 G7 C 3 2 3 1 3 2 3 D add 9 4 3 2 3 1 3 2 3 6 3 2 3 1 3 2 G7 C 똑같아요. 개정 땅은 한미천인 G7 셋째하게 굴지 말고 가 A7 A7 5 3 2 3 1 3 3 내일은 C D add 9 그다음 B7 뜬다. 여기서는 이제 페르메타 시켜줘. 이렇게 길게 뜬, 여러분 임의대로 뭐 충분히 여유 갖고 뜬다. 리듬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천천히 느려뜨려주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계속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자, 그래도 그 다음에 이제 되돌표 4번 나오는 부분이 있죠. 아, 두 번 되돌표가 갑자기 나오죠. 이렇게 나오죠. 자, 이때 중요한 건 5번, 4번 줄은 완전히 필요 없습니다. G가 6번 줄 5플랫도 6번 3플랫도 G지만 4번 줄 3플랫도 옥타브예요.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어차피 치는 줄이 4번 줄이 들 경우 3번, 2번, 1번 줄은 그대로 3번, 2번 줄은 개방현이고 1번 줄은 3플랫이니까 여기다가 첫 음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4번 줄 짠, 그 다음에 4번 줄 4플랫 짠, 2플랫 하는데 2플랫은 여기서 내릴 수가 없잖아요. 손목에 바뀌겠죠. 이걸로 잡거나 하면서 1번 3플랫 유지가 돼야 되겠죠. 1번 3플랫 그대로 1번 줄 4번 줄 개방현. 자, 1 and 2 and 3 and 4 and. 자, 중요한 건 여기서 mute를 시켜주셔야 돼요. mute 없이 굉장히 리드미컬해지지가 않죠. mute를 넣어야만이. 자, G의 mute는 개방현이 많은 관계로 손을 치고 나서 이렇게 이쪽 손목 부위가 위로 올라오죠. 이렇게 치고 바로 끊어주니까 이렇게.
하면서 노래가 나죠. 비가 자, 여기서는 치는 방법은 간단해요. 6번 줄 짠, 5도가 바로 4번 줄 했으니까 5번 줄, 4번 줄 짠, 6짠, 4짠, 6짠, 4짠. 이때도 역시 중요한 게 커팅을 계속 해줘야 돼요. 자, 치면서 커팅 이렇게 손을 손목이 일어나면서 손을 눕혀주면서 다른 줄을 우리가 뮤트 시킬 때 이렇게 하듯이 똑같은 방식이에요. 손을 눕혀주는 거예요. 코드 모양은 다시 돌아와야 되기 때문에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크게 벗어나지 않게 한 다음에 이렇게 손목만 들었다가 손목을 내려주면서 손이 얇게 힘 빼고 쭉 뻗어지고 다시 내리면 코드 모양이 되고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 6번 줄 짠, 4번 줄 짠. G는 무조건 6번 줄 짠, 4번 줄 짠으로 하시면 1도 짠, 5도 짠이 되는 거야. 어느 곡이든 다른 곡에서 마찬가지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섹션이 있죠. 36마대 새우잠 할 때 E7 갈 때 6번 줄 짠, 4번 줄 짠, 6번 줄 짠, 6번 줄 치고 6번 줄 E 플랫, 3 플랫, E 플랫, 그 다음에 E7. 한번 지금 천천히 들어서 연결해 보면 괜찮거든요. 작은 방에 새우장, 그렇죠? 잠을 잔데 A-7 5번 줄 짠, 6번 줄 짠, 5번 줄 짠, 6번 줄 짠, D 4번 줄 3, 5번 줄 4번 줄 짠, 5번 줄 짠. 자, 여기서 이제 39마대도 역시 섹션이 있죠. 4번 줄 짠, 5번 줄 짠, 4번 줄 짠, 6번 줄 개방현 E 플랫 하면서 G로 가는 거예요. G로 가면서 G의 기본 패턴이 되겠죠. 자, 계속 이제 그렇게 되다가 함께라면 깨라면 G7. 자, G7에서 6번 줄 짠, 4번 줄 짠. 코드가 뭐 바뀌어도 그 1도 5도 변함이 없기 때문에 6번 줄, 근데 6번 줄 짠 치고 5번 줄 개방현 E 플랫 하고 C로 가는 거야. 연결해 볼게요. 함께라면 즐거웁지 않. 자, 그래서 이제 G7 46마디에서 G7 잡고 6번 줄하고 1, 2, 3번 줄 짠, 짠, 짠. 다시 또 6번 줄하고 짠, 6, 6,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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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짠 하고 5번 줄 개방현 E 플랫 하면서 C로 방향. 자, C를 칠 때는 5번 줄 짠, 6번 줄 짠인데 5번 줄 치고 나서 그 3번 손을 들어서 6번 줄 누르셔도 되고, 아니면 전부를 다 누르는 이런 모양을 잡고 5번 줄 짠, 6번 줄 하면 커팅을 중간중간 해주시는 거예요.
A7 마찬가지고 5번 줄 짠, 6번 줄 짠, D 4번 줄 짠, 5번 줄 짠, 4번 짠, 밑에도 6번 줄 개방현 E 플랫 하고 G. 내일은 가슴을 쫙 펴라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B7 B7도 5번 줄짠 치고 그 2번 손을 그대로 6번 줄에 들어서 손이 왔다 갔다 하게 되죠. 5번 줄짠, 6번 줄짠, 5번 줄짠, 6번 줄짠. 그렇지. 다 하면서 그러기 끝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사실 거의 뭐 다른 거 없이 이제 계속 반복이 되는데, 내일은 해가 맨 마지막 부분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9번 줄 짠, 6번 줄 짠, G. 그래서 끝내겠죠. 네, 연주법은 비교적 알고 나면 어렵진 않은데 커팅 시키는 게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춤추듯이 모양을 이렇게 1, 2 소리 내고 바로 하는 하면 이게 아니고 소리를 충분히 내주고 바로 딱 끊어준 거야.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이상으로서 사노라면 연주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